안녕하세요. 테크카페 김준배입니다. 청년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 이유택 교수님과 진행하는 프로그램이죠. 이유택의 청년희망. 오늘도 우리 청년 여러분에게 앞으로의 나아갈 길, 성장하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 고충 그런 걸 해결하기 위해서 이유택 교수와 함께 진행하는 얘기입니다. 오늘은 의미 있는 자신의 외부를 보는 것, 그 중에서도 사회공헌에도 연구가 필요하다. 어떤 내용일까요? 과연 왜 사회공헌에 연구가 필요한지 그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나와 계시죠?
네, 안녕하세요. 이유택입니다.
사회공헌에도 연구가 필요하다. 본인의 사회공헌 활동에서 가치 있는, 의미 있는 그런 결과물을 얻기 위한 과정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 맞습니다. 지난주에 우리가 외부를 보는 이유를 우리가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남기 위한 어떤 그런 방법으로 외부를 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경쟁에 살아남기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사실은 우리가 외부와 소통하고 외부와 관계를 맺으면서 과연 나는 이 생태계 속에서, 이 사회 속에서 어떤 의미 있는 존재인가라는 생각을 해본다면 내가 사회에 어떤 의미 있는 가치를 새로 만들거나 value를 우리가 생성한다 그러는데 가치를 새로 만들 수 없다면은 나의 존재감이 상당히 어려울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사회 구성원으로서의 가치 있는 존재로서 존재감을 느끼기 위해서는 우리가 사회와 소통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사회에 공헌하는 활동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외부 환경이 변하는 것을 우리가 개인으로서는 직접적으로 느끼는 경우도 있고 또 직접적으로 느끼지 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현재와 같은 코로나 사태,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적용되는 이런 큰 변화 속에서는 누구나 다 체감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런 변화는 우리가 금방 인지를 할 수 있지만 예를 들자면 97년도에 겪었던 IMF, 그리고 또 2008년도에 걸쳤던 글로벌 금융위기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생을 했는지 모릅니다. 세계 경제가 어려우니까 기업도 어렵고 또 기업이 어려우니까 우리 청년들도 실업률이 높아지고 또 사실은 지금까지도 그 여파가 남아서 우리 젊은 친구들이 잡을 잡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거라고도 생각이 돼요. 그래서 외부의 환경은 개인의 가치나 나의 행복을 위해서도 중요하지만 또 우리 사회 전체 구성원을 위해서도 참 중요한 일이다. 그래서 꼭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만 외부 환경에 대한 이해를 해야 되는 것이 아니고 우리 모든 사회 구성원의 행복, 그리고 또 내가 이 구성원으로서 우리 사회에 어떤 공헌을 할 것인가라는 생각을 하기 위해서도 외부 환경에 대한 관심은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경쟁뿐만 아니라 개인의 사회적 공헌을 위해서도 외부에 대한 이해가 매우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런 말씀을 하신 게 맞죠?
예, 맞습니다. 네. 사회공헌이라는 얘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요. 사회공헌을 관련돼서 이런 얘기도 한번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이들이, 애기들이 많이 울고 보채잖아요. 근데 애기가 우유를 먹고 싶은데 엄마가 자꾸만 배고픈지를 잘 모르고 장난감만 갖다 준단 말이에요. 아니면 반대로 아이는 이제 우유도 잘 먹고 배가 불러서 있는데 이제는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싶은데 자꾸만 우유를 갖다 대면은 아이가 원하는 것을 우리가 모르고 엉뚱한 것을 가지고 우유든지 장난감이든지 다 좋은 것이죠, 아이에게는. 그렇지만 그것도 상황에 따라서 다 때가 있는 것인데 그런 것들을 이해하지 못하고 무조건 갖다 들이대면은 그 수혜자들은 value를 느끼지 못하겠죠. 저희가 사회공헌을 할 때도 이런 외부 환경 혹은 무엇인가 도움을 받고 싶어하는 대상에 대한 연구가 관찰과 또 배려가 있어야지 훨씬 더 효율적으로 또 효과적으로 그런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사실 뭔가 도움을 주려 할 때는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내가 좀 많이 가지고 있는 거 이런 걸 가지고 할 수 있는 그 일들이 많죠. 그렇지만 그건 비교적 쉬운 일이죠. 이런 것들도 모두 해야 되는 거죠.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거, 잘할 수 있는 것이라는 내 경쟁력을 갖고 있는 것이겠죠. 그것을 나눈다면, 기준으로 나누고 또 그것이 필요한 대상을 찾아서 나눈다면 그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수요와 공급을 정확히 맞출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죠. 근데 우리가 물건 팔 때는 기업에서 그렇게 해요. 돈을 뭐 엄청 갖다 쏟아 부으면서까지 정확히 필요한 고객들을 찾고 또 필요한 제품들을 디자인하는데 우리가 사회에 내가 어떤 공헌을 할까 생각할 때는 그런 어떤 연구가 조금 부족한 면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 환경을 볼 때 사회를 보고 또 그 사회에서 특정 어떤 그룹이 필요한 어떤 재화나 어떤 서비스를 한번 연구해보고 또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것, 내가 잘할 수 없는데 가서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사회적으로 낭비가 될 수 있겠죠. 물론 모든 사람들이 필요한 대상들을 정확히 찾아내고 또 내가 그 대상들에게 할 수 있는 가장 효과적인 서비스를 모두 찾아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은 지금 말씀 드린 것이 ideal한 어떤 그런 사례가 되겠지만 우리 세상은 또 그렇지 못하기 때문에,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고 우리가 그냥 포기해버리는 것이 아니고 무엇인가 좀 생각을 하고 또 거기에도 관심을 쏟는다면 더 나은 세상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정말 자기가 자신 있고 잘하는 분야에서 그 분야일수록 더 자신도 이해력이 높을 거고, 그러면 자연스럽게 아웃풋, 그러니까는 어떤 성과도 잘 나올 수밖에 없겠네요. 여러 사례를 주셔가지고 충분히 쉽게 이해하셨을 것 같고요.
사회공헌까지도 외부 환경을 이해하고 연구하는 자세가 필요하다. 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또 추가로 사례들이라든가 뭐 설명해 주실 만한 게 또 있을까요?
맞아요. 예, 아주 좋은 말씀 하셨고요. 기업의 사례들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 참 좋은 훌륭한 기업들이 많이 있고요. 제가 하나 재밌는 사례가 최근에 있었는데요. 한 대형 유통업을 하는 큰 기업인데, 유통업이라 하면은 이제 점포들을 계속 늘려서 만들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새로운 지역에, 새로운 지역사회에, 새로운 시장에 점포들을 늘리는데, 근데 이 기업은 그것 플러스 한 가지를 더 고려해요. 무엇이냐 하면 이 지역에 지금까지 없었던 공공시설이 뭐가 있는가, 아니면 갖고 싶었는데 갖지 못했던 공공서비스가 무엇이 있는가. 상권의 어떤 효율성도 조사를 하지만, 야, 그 지역에 지금까지 없었던 것이 무엇인가. 예를 들자면 한 지역의 조사를 통해서 그 지역에는 많은 젊은 친구들이 있는데 공공도서관이 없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여러분들 생각해 보시면 유통업은 공간의 싸움입니다. 아주 작은 공간이라도 거기에 상품을 진열해서 보다 많은 상품들이 많이 팔릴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비즈니스의 아주 기본적인 원칙이거든요. 그런데 이 회사는 그 지역에 공공도서관이 없다. 그래서 이 점포를 디자인할 때, 새로 지을 점포를 디자인할 때 그 지역의 점포를 설립할 때 도서관이라는 공간을 만들었다고 그래요. 다른 지역에서는 도서관은 있는데 2층에다가 아이들이 안전하게 악기를 배울 수 있는 학원 시설을 넣었다고 그래요. 물론 이 학원은 선생님들을 recruit해서 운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 학원 비용을 저렴하게 해서 많은 어린이들이 악기를 배우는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우리들이 비즈니스적인 가치를 추구하면서도 동시에 그것을 희생하지 않으면서도 어떤 혁신적인 방법, 또 크리에이티브한 창의적인 방법을 통해서 사회에 공헌도 하고 또 우리가 비즈니스 가치도 창출하는 두 가지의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그것이 우리가 혁신이 아닐까, 또 이런 면에서는 사회 혁신이 아닐까, 그런 생각으로 오늘 여러분들이 외부 환경을 보는데 비즈니스적인 경쟁 측면뿐만 아니고 여러분들이 우리 생태계 안에서 또 우리 사회 안에서 어떤 가치 있는 존재로 자리매김을 하기 위한 그런 측면에서의 외부 환경 보는 얘기를 여러분과 한번 나눠봤습니다.
아, 예, 교수님. 요즘에 ESG라고 해가지고 그 Environment Social Governance죠. 예, 그런 게 사실 국내에서 많이 유행을 하고 있는데 그거하고도 연결선상에 있는 것 같네요. 말씀 너무 흥미롭고 또 사례가 많이 있어가지고 정말 귀에 쏙쏙 들어왔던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교수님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들어가세요.
예, 고맙습니다.